반갑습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43화 금샘 2편이 이어집니다. 원효는 예상이라고도 하고 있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윤필거사, 자네가 아주 엄청난 정보를 얻어왔구먼. 그래, 왜왕 천지는 어떤 인물이라고 하던가? 예, 스님. 천지는 백제의 부흥을 도와 왜병을 파병하였으나 백강구 전투에서 크게 패한 후 삼국을 통일한 신라가 왜 본토에 위협을 가할 것을 우려해 곳곳에 성을 쌓고 늘 전쟁의 공포로 백성을 다스린다고 들었사옵니다. 어허, 성까지 쌓아. 어상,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듯 싶구먼. 난 먼저 남쪽 동네로 내려가서 대책을 강구할 테니 어상께서 윤필거사를 데리고 지금 입궁하여 임금님에게 이 사실을 빨리 고하시게나. 왜 형님도 같이 가시지 않고요? 같이 대책을 강구해야 할 것 아닙니까? 대책은 서라벌에 앉아서 입으로 세울 수는 없어. 남면으로 직접 가서 외적의 예상 침투로를 파악하고 대비함이 우선이야. 난 평소 문무대왕께 왜구는 어병과 성군으로 막자고 늘 주장해왔어. 구수단 군사들은 북쪽 당나라나 오랑캐의 힘을 막는데 힘을 다하고 불심이 강한 대왕폐하께서는 빈도에게 왜구를 부처님의 힘으로 막을 방법이 없느냐고 하문하신 적이 있지. 이번에야말로 어상과 이 복성거사가 나서서 왜가 다시는 이 땅을 넘보지 못하게 만들자고. 그래야 통일된 신라가 불국정토가 되고 이거야말로 환희심나는 화와 중생이 아니겠느냐. 새벽에 형님, 좋은 방도라도 있습니까? 어상께서 직접 나서시면은 범천왕의 가피를 받을 수도 있지 않겠나. 어상은 얼굴을 붉히며 손을 저으며 말했습니다. 형님, 저는 아직 도가 미력하옵니다. 그럼 같이 머리를 한번 짜보자고. 모두 다 힘을 합치면 방도가 있겠지. 형님, 그럼 서둘러 남쪽으로 내려가시고 나중에 동네에서 만납시다. 저는 윤필거사와 함께 서라벌로 둘러 바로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동네에 내려오시면은 금량산 해월사로 오시게. 거기로 오시면은 내가 연락처를 말해놓을 테니. 서라벌 월성은 윤필거사의 말 한마디로 벌집을 쑤신 듯 설왕설래했습니다. 일전 사신으로 왜 갔던 자들은 절대 천지왕은 신라를 공격할 힘이 없다고 입에 거품을 물기도 했습니다. 문무대왕은 왜라고 하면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당나라보다도 더 골치 아픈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몇 번이나 외국에 사신을 보내 도적대들의 진압을 요구했으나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왜구들을 외국에서 오히려 양성하는 듯 했고 왜구를 진압하는 조건으로 많은 무기와 식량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오죽했으면 문무대왕은 짐이 죽으면 호국용이 되어 왜구를 막겠으니 동해바다 섬에 묻어달라고 미리 유언을 할 정도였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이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10만이라고 그러면은 평양성에 있는 우리 군사를 다 불러도 모자라는 군사요. 병부령을 맡고 계신 대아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오? 폐하, 일전 첩자들의 보고에 의하면은 화산 폭발, 지진, 기근, 돌림병으로 왜의 사정이 매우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이 10만 병사를 훈련시키고 배 2,000척을 만들기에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사료되옵니다만, 만에 하나 모르는 일이니 다시 첩자를 풀어 왜의 사정을 염탐해보고 대책을 세움이 좋을 듯하옵니다. 폐하, 신 이찬 아뢰옵니다. 오, 이찬께서는 무슨 좋은 방안이 있소이까? 폐하, 폐하께서 몸소 삼한을 통일하시고 당나라를 몰아낸 지 이제 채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전쟁이 난다고 하면은 민심이 크게 동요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혹 고구려나 백제의 부흥군이 다시 난을 일으킬 수도 있고, 제일 염려되는 것은 당나라이옵니다. 다시 거란을 앞세워 살수를 넘어 평양성을 공격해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왜 사신을 보내어 천지왕에게 선물을 보내고 화친을 도모함이 상책인 줄 아옵니다. 문무대왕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아니되어. 공은 어찌 화친을 주장하시오? 왜 나쁜 버릇을 몰라서 그러시오? 저들은 아주 미개한 자들이고 야비한 자들이요. 우리가 먼저 화친을 원하면 반드시 조공을 요구하고 기고만장할 것이요. 우리가 당과 싸우는 동안 우산도까지 마음대로 들어와 좋은 향나무들을 골라 베어가고 고기를 잡아갔다는 말을 듣지도 못했소. 우산도 옆 석도에 사는 강치를 모조리 잡아가 씨를 말란 자들이 아니요. 틈만 나면 탐나도 노리고 있어. 저들은 우리가 오랫동안 삼한 전쟁을 치르는 틈을 타 바다 건너 대마도를 자기네들 땅 모양 도적들이 소굴로 쓰고 있어. 절대 왜에게는 양보해서는 아니되어. 우리가 다시 당에게 머리를 숙이고 협상하는 한이 있더라도. 문무대왕은 주먹을 쥐고 부르르 몸을 떨었습니다. 폐하, 지당하신 말씀이오나 그렇다고 지금 평양성에 있는 우리 군사를 남으로 이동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당이나 거란에서 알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치고 내려올 것이옵니다. 아래옵기 황송한 말씀이오나 남해안 도비진, 임해진, 장봉진에는 싸울 수 있는 군사가 한 명도 없는 게 실정이옵니다.
잠시 난감한 표정을 짓던 문무왕은 혹시나 마음에 병부령 대아찬에게 하문을 했습니다. 병부령, 지금 당장 동원할 수 있는 군사가 얼마나 되오? 폐하, 항공하옵니다. 더 이상 군사를 동원하기는 어렵사옵니다. 현재 내 집당 한 명의 장정을 징집하고 있습니다만 평시에는 7집당 한 명을 징집했습니다. 곧 농번기가 닥치면 있는 병사도 고향으로 돌려보내야 할 형편입니다. 워낙 우리 군사가 용감무쌍하고 신무기 철궁이 있어 작은 숫자라도 당나라를 이긴 것이옵니다. 병부령, 그러나 나라의 비상시를 대비해서 언제든지 동원 가능한 인력을 확보해 놓았고 훈련을 시켜야 할 것 아니요. 폐하, 항공해야 하옵니다만 긴 전쟁으로 싸울 수 있는 장정은 이미 다 동원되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집집마다 남아있는 남자라고는 전쟁에서 부상을 당한 불구자들 뿐이옵니다. 만약 왜가 공격해온다면 이제 아녀자와 노인, 어린이를 징집할 수밖에 도리가 없사옵니다. 문무대왕은 의상에게 다시 하문했습니다. 의상대사, 왜 원호대사는 안 오셨소이까? 짐이 오래전에 원호대사에게 왜구의 노락지를 부처님의 가피로 막을 방법을 강구해보라고 의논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원호대사께서는 무슨 방도가 있다고 하셨소이까? 폐하, 너무 심상치 마시옵소서. 아마 원호대사께서는 늘 왜구는 어병과 성군으로 방어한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무슨 방도가 있을 줄 아옵니다. 그래서 먼저 동래로 내려가 방도를 세우겠다고 하셨사옵니다. 그 말을 들은 문무대왕은 얼굴에 화색이 확 돌았습니다. 어병과 성군이라 그 좋은 방안이요. 일전 진에게도 원호대사께서 어병을 주축한 적이 있었소. 그러하오. 원호대사는 고구려 전쟁에 직접 참전하시고 또 일등공을 세우신 분이니 분명 무슨 방도가 있을 것이옵니다. 예, 폐하. 지금 신라 땅에는 병력을 면제받은 성례들이 수만이 옵니다. 이들과 어병으로 외적을 물리침이 좋을 듯 하옵니다. 그래, 그거 참 좋은 생각이요. 성군이라. 어서 대국통을 들라하시오. 아니요, 짐이 직접 황룡사로 나가 대국통을 만나오리이다. 급히 동래로 내려온 원효는 주변 지리에 밝은 해월사 성례를 데리고 다대포 몰운대로 나갔습니다. 몰운대는 해양의 전기가 육지로 올라와 낙동정맥을 타고 북으로 백두산을 넘어 대륙으로 뻗어가는 국토의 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불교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 내얼 신궁의 제주가 직접 용왕께 제사를 올리던 성스러운 성지이기도 했습니다.
또 다대포는 가야시대부터 왜가 철기를 사기 위해 제 집처럼 드나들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동백꽃이 만발한 몰운대는 오늘따라 안개도 한 점 없이 무척 맑았습니다. 경칩이 지났다고는 하지만 바닷바람은 무척 쌀쌀했습니다. 원효는 몰운대에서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잔잔한 바다가 하늘과 맞닿은 곳에 대마도가 진해처럼 웅크리고 있었고 황산강 어귀에는 도둑갈매기 떼가 요란하게 울어대고 있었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다 습니다. 바다는 맑고 바람이 하나 없이 잔잔했고 손을 내밀면 잡힐 듯 대마도가 더욱 가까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서 한참 다대포 쪽을 살피더니 배를 타고 황산강을 타고 대륙으로 들어왔습니다. 강을 따라 좌우를 살피며 어느 쪽으로 침투가 용이할지 예상해 보았습니다. 배가 구포를 지나자 우측 높고 우뚝 솟은 산봉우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잠깐, 저 산봉우리가 어디냐? 예, 스님, 저 우뚝 솟은 산봉우리가 거량산 고당봉이라고 하옵니다. 해월사가 저 산 밑 결지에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44화 금샘 3편이 이어집니다. 구독 바랍니다.